아리마.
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헛솔 식당 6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 500m 앞 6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 양 맹심 없어.
약 500m
성림 1km 앞 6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헛솔 식당 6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약 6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.
과속 및 신호
약 600m 앞에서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
500m 앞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 양 맹심 없어.
보지 마세요. 보지 마세요. 어떻게 된 거야, 이주환이?
과속 및 신호 단속에
고속도로 탔어?